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왕초보, 정말 쉬운 영어, 자, 문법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꼭 해야 되는 정말 왕초보 기초 문법부터 차근차근 여러분들 훑어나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이해가 안 된다, 한 번만 더 보세요. 그러면 꼭 이해가 될 거라 믿습니다. 영어 문법을 처음 시작하는 또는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게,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복만 하세요. 그리고 시청하시면 공감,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자, 문법을 학습하기에 앞서서 간단한 용어를 먼저 여러분들하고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영어에는 팔품사라는 게 있어요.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들이? 팔품사. 자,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전치사. 어? 몇 개 부족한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에 이제 감탄사까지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저는요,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하나 이제 운율을 줍니다. 그 음악처럼, 음악은 아니고요. 명대동 형부 접전감. 뭐 이건 저만의 방식이니까 여러분들이 더 잘 외워지는 방식이 있다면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명대동 형부 접전감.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접속사, 전치사, 감탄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제부터 왜 팔품사가 중요한지, 그리고 팔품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가볍게 여러분들하고 훑어볼게요. 자, 준비됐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명사라고 하니까요, 여기 문장이라는 게 등장하죠. 문장. 문장은요, 자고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주어하고요, 동사가 있어야 됩니다. 주어와 동사요. 자, 주어는요, 대표적인 주인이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끝날 때 접미사가 은는이가, 나는, 그 남자는, 그가, 가방이, 그것이, 자, 요렇게 은는이가로 끝나는 걸 우리는 주어라고 해요. 그 문장을 이끌어가는 문장, 이끌어가는 단어. 자, 그러면 동사는요, 뭐냐? 동사는 다로 끝나면 돼요. 어떤 행동을 하다, 그 다음에 어떤 상태이다, 뭐 행동을 하다, 어떠한 상태이다.
이, 다. 이렇게 다로 끝나는 걸 우리는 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문장이라 하면 반드시 이 주어와 동사가 은는이가와 다가 있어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장에서 주어와 보어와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자, 여러분 이제 조금 헷갈리나요? 자, 보어에 대해서만 여러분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냥 오늘은 딱 이 정도 용어만 한번 학습해 보려고 그래요. 보어. 자, 보어는요, 이게 단어라는 뜻인데요. 이 보어는 보충이라는 말 갖고 있어요. 보충. 여러분 뭔가가 불안전할 때, 뭔가가 이제 어, 안정적이지 않을 때 뭔가를 보충해 주잖아요. 자, 그런 걸 우리는 보충이라고 그러고요. 그런 말을 보어라고 그래요. 됐죠? 자, 목적어는요. 자, 흔한 말로 우리가 목적어는 대상, 그 목적을 나타내는 대상, 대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보통 목적어는 을, 를, 보통 그리고 에, 게. 자, 이게 중요합니다. 에, 게. 이렇게 끝나야 우리는 목적어라 불러요. 자, 보어는요, 어떻게 해석이냐면 뭐뭐 한, 여기 동사랑 같이 어울렸어요. 다. 뭐뭐 이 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 다는 동사지만 이 앞에 있는 거는 우리가 보어라 불러요. 됐죠? 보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요, 우리가 문장에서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역할하는 게 명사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여줄게요. 명사는 James 그리고 is tall 이라고 제가 적었어요. 자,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 이름이요. 이름, 사람의 이름이든 어떤 물건의 이름이든 뭐 심지어는 공기 같은 것도 하나의 이름이죠. 공기라는 이름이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명사라고 그러죠. 이 자리는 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어는 은는이가 된다 했죠. 그래서 제임스는 이렇게 되니까 이건 주어 맞죠? 그죠? 그리고 이 자리는 동사의 자리죠. 동사. 그래서 뭐뭐 이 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동사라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 tall은요, 여러분 알다시피 키가 큰, 큰, 아까 뭐뭐 한 보어가 될 수 있겠죠? 자, 근데 왜 보어냐? 이 주어와 이 tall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제임스는 이다. 어, 뭐라는 거? 제임스가 뭔데? 자, 불완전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이어서 우리는 이걸 보어라고 하죠. 됐나요? 근데 아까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명사는요, 주어 자리에 갈 수 있고, 그죠? 주어 자리. 그 다음에 보어 자리도 나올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보어 자리. 그런데 어, 선생님, 큰 이거는 보어인가요? 아니에요. 큰 이거는요, 형용사라는 거예요. 명사를 꾸며주거나 보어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게 명사, 형용사 이런 게 되겠죠? 됐나요? 명사, 형용사. 자, 그러면 제임스는 하나 더 줘볼게요. Is my friend라고 제가 적었어요. 이렇게 적었습니다. James is my friend. 이때 제임스는 그러니까 주어가 되겠죠. 다 동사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나의 친구는 이름이에요. 그 친구의 실제 이름은 아니지만 친구라는 그 명사, 그 단어. 그렇죠? 친구라고 붙여진 그 단어. 그걸 우리는 명사. 그래서 이 자리는 명사로 쓰인 보어가 나왔어요. 아까랑 똑같아요. 만약에 my friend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제임스는 이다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불완전하죠. 그래서 여기는 James is my friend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보통 문장은요, 주어와 동사가 나란히 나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동사가 먼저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때는 우리는 질문형, 의문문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평소에 쓰는 모든 문장은 주어, 동사 요게 먼저 시작하셔야 돼요. James is my friend. 만약 동사 없이 써버리면 말이 안 되죠. James my friend. 그때는 문장이 아니죠. 제임스 내 친구 라는 그냥 단어 단어 연결이 되겠죠. James is my friend. 자, 명사는 이와 같이 주어 자리, 보어 자리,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쓰인다고 했었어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목적어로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
목적어는 바로 뭐를 나타내는 거냐면 목적어, 목적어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을, 를, 에게로 끝나야 한다 그랬죠. 자, 들어가 볼게요. 제임스는 음, is my friend. 그리고 James has a friend 라고 적었어요. 똑같이 제임스 나왔고요. 여기 다, 그 다음에 have는 어떤 뜻을 갖고 있죠, 여러분들? 가지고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가지고 있다, 고 있다, 다로 끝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도 동사라 불러요. 제임스 has, 아까는 제임스는 친구다 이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임스는 친구를 가지고 있다, 제임스는 친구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서 친구를 이렇게 끝났단 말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는 뭐라 불러요? 을를이잖아요. 을를이니까 목적어라고 불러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더 어렵게 나가려면, 자, 여러분 미리 제가 샘플을 보여드릴 것 같아요. 제임스는 gives you a book이라고 제가 적어봤어요. 자, 볼게요. 제임스 주어죠? 왜? 제임스는 동사죠. 왜? 준다라고 끝났잖아요. 그리고 뭐를 주죠? 책을 준다. 그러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앞으로 우리는 주어는 S, 동사는 V, 목적어는 O로 표시할게요. 근데 우리 여기 하나 더 남았어요. 하나 더 남았죠? 자, 이때 you는 이거는 뭐 제임스든 누구든 그 앞에 있는 사람을 대신해서 쓰는 말이잖아요. 만약에 앞에 제임스가 있어요. 근데 너 제임, 제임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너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 제임스를. 그래서 우리는 이걸 그 제임스란 명사, 그런 걸 대신하는 명사라 불러서 대명사라 부르죠. 대명사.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는 대명사라 불러요. 그러면 대명사는요, 또 문장에서 뭐로 쓰이는지 아세요?
명사에 거의 준하는 역할을 해요. 왜? 명사를 대신하니까요. 그치? 자, 명사에서 뭐 했지? 주어로 쓰였고, 보어로 쓰였고, 목적어로 쓰였고, 막 이렇게 쓰였어요. 그때 이 대명사는 뭐로 쓰인 거다? 네, 그렇습니다. 너에게. 너에게. 자, 아까 목적어가 뭐로 끝난다고 했어요? 을, 를, 에게로 끝난다고 했죠. 그래서 이것도 우리는 목적어라 불러요. 자, 그러면 좀 더 여러분들 용어 먼저 제가 가볍게 예문을 들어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이런 내용들을 우리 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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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근. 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공부를 해 나가시면 확실하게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미리 제가 얘기했죠? 동사는요, 뭘 나타낸다고 했죠? 네, 그 동작, 행동이요. 그리고 어, 동, 주어가 어떠한 상태다. 그걸 나타내줘요. 제임스는 나의 친구인 상태. 그지? 나, 제임스는 나의 친구인 상태다. 이거잖아요. 그죠? 되나요? 제임스는 나라는, 그러니까 친구를 가지고 있는 상태다. 맞잖아요. 제임스는 너에게 책을 준다라는 행동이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동사라 불러요. 그러면 형용사 여기 나와 있죠? 이미 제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요. 명사는 여러분들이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명사는 뭐였죠? 내 이름이요. 공기, 뭐 사람 이름, 뭐 책 이름 이런 것들 우리는 다 명사라 그러죠. 그 명사를 수식, 꾸며줘요. 어떻게 꾸미는지 아세요? 자, 이렇게 꾸며줍니다. Smart boy. 자, 나중에 배울게요. 자, 한 명이니까 a를 써주면 좋겠죠. A smart boy. Boy는 명사예요. 그죠? Boy란 소년이라는 명사, 이름을 갖고 있어요. 소년이란 이름. 근데 어떠한 소년? 똑똑한 소년, 뭐뭐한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요. 그리고 해석은 뭐뭐한 또는 뭐뭐의라고 해석을 하죠. 됐나요? 이게 우리는 형용사라 불러요.
아까, 아까 전에 여러분들 보어로도 쓰는 게 형용사라 했죠? 이미 예문을 보여드렸죠. 아까 my friend 대신에 여기다가 뭐 smart라는 아까 그 형용사를 써버리면 우리는 이게 제임스가 스마트하다는 보어가 되죠. 왜? 제임스는 어떻다라는 걸 보충해 주니까요. 스마트하다. James is smart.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제는요, 여기까지 아, 너무 어려워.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까지 가볍게 아, 이렇게 됐다. 그리고 한 번만 더 들어보시면 좋아요. 나중에 이런 용어들을 가지고 활용을 해 나갈 거거든요. 그때 또 반복하시면 되겠죠. 이제는 우리가 부사라는 걸 한번 볼게요. 부사. 부사는 다른 품사를 수식하거나 또는 자체의 의미를 갖는다고 했는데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한번 적어 볼게요. He works hard. 자, 이렇게 제가 적어봤어요. He works hard. 자, 그는 주어죠. 일한다. 다. 그지? 그러니까 동사죠. 그리고 자, 이 hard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죠. 단단한이란 뜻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심히라는 의미도 갖고 있어요. 그는 단단한다, 단단한다, work한다 말이 안 되니까 우리는 이때 이 단어로 해석한 거예요. 그는 열심히 일한다. 지금 이 hard가 뭐를 꾸미고 있죠? 이 일한다를 꾸미고 있어요. 그는 열심히 일한다. 되나요? 그는 열심히 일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사는요, 굉장히 다양한 걸 꾸밀 수 있어요. 가장 많이 꾸미는 게 지금과 같이 동사를 꾸미는 경우, 그리고 형용사를 꾸미는 경우, 그 다음에 자기끼리 꾸며요. 부사끼리요. 그리고 문장 자체를 꾸밀 때도 있어요. 문장 전체를 꾸며요. 됐나요? 어, 그러면 아까 형용사하고 다른 건 뭔가요? 네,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단단한이라는 의미는 한이니까 형용사인데요. 이렇게 끝에 히, 게, 에 이렇게 끝나잖아요. 에, 개가 아니에요. 게, 해. 죄송합니다. 히, 에. 이렇게 끝나버리면 우리는 그걸 부사라고 보통 불러요. 물론 살짝 다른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부사는 이렇게 끝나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그 무엇보다 부사는요, 이렇게 없어도 문장이 불완전하지가 않아요. 왜? 그는 이래. 우리 평소에 쓸 수 있죠. 그 사람 이래. 그죠? 없어도 아까 보어처럼 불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는 학생이다. 이게 완전하지. 그는 이다. 이건 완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부사는요, 문장 성분에서 굳이 없어도 되지만 그 문장을 조금 더 예쁘게 꾸며준다 정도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하게. 그죠? 중요한 파트예요. 매우 중요한 겁니다. 부사는 문장에서 없어도 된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꾸민다 라고 했어요. 자, 동사 꾸미는 건 제가 알려드렸죠? 그러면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Very nice. 자, nice는요, 형용사. 그쵸? 친절한, 좋은, 훌륭한. 형용사죠. 근데 매우, 많이 nice. 그래서 이거는 부사였어요. 형용사를 꾸미고 있죠. 됐나요? 자, 그리고 부사는요, 또 본인들끼리도 꾸밀 수 있어요. 그런 경우 나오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더 헷갈려 하시니까. 자, 그리고 문장 전체를 꾸밀 수도 있어요. Luckily, luckily, 운 좋게도 그는 로또에 당첨됐어. 운 좋게도 그가 로또에 당첨됐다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거거든요. 됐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부사는 여기까지만. 나중에 이 용어, 아까 했던 이런 개념과 이러한 접미사까지만 정확하게 학습을 해 놓으세요. 됐죠? 자, 접속사는요. 접속사. 접속사는 뭐가 접속사냐? 보통 접속사를 우리는 흔한 말로 접착제라고 얘기해요. 접착제. 자, 그 이유는요.
단어끼리 묶어줘요. You and I. 이렇게 단어를 서로 묶어줘요. 그죠? 그리고 또 뭐를 묶어주는지 아세요? 잘 보세요. I know that he is nice. 헉, 갑자기 어려워졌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운 얘기 안 할게요. 쉬운 것만. 나는 주어죠. 안다라는 상태, 동사죠. 이 that절을 안다라는, 자, 일종의 아까 목적어, 목적어 역할을 했어요. 됐어요? 을룰로 끝났잖아요. 이 that절이라는 것, 그가 nice하다는 것을 안다. 해석이 것을 안다. 이렇게 끝났잖아요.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절도 묶어줄 수가 있어요. 이때 우리는 이 that을 접속사라고 얘기해요. 이 that은 나중에 여러분들 문법을 잘하게 되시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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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that이 됩니다. 됐어요? 그리고 뭐 그거 말고도 when he was there. 자, 이렇게 이제 끝났어요. When 그가 거기에 있을 때, 때 하고 여기 콤마로 끝냈어요. 그리고 이 뒤에 그의 친구도 거기 있었어. 이런 문장이 나올 수 있죠. 지금 이런 문장과 이런 문장이 합쳐졌어요. 그게 다 이러한 접속사 때문에 그래요. 어, 선생님, when은 질문하는 거잖아요. 의문사요. 네, 맞아요. 근데 나중에 접속사라는 걸 배우게 되면요. 이 when도 의문사도 될 수 있지만 이와 같이 접속사로도 쓴다라는 걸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천천히 그렇지만 확실하게 꼼꼼하게 해준다면 여러분들도 거기까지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됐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전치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전치사. 자, 전치사는요. 이것 자체가 뭐 한자까지 들어가면 여러분들 더 헷갈려 하실까요? 앞전자, 앞에 위치한 단어란 뜻이에요. 앞에 위치한 단어. 자, 그 말이 뭐냐? 이렇게 볼게요. With you.
about it on the desk. 자, 앞에 보시면 너와 그것에 대해서 책상 위에 이렇게 단어 앞에서 나와 있는 그런 단어들, 책상만 나타내면 그 책상에서 뭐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책상 위에 그것에 대하여 너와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단어와 합쳐져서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거, 그걸 우리는 전치사라고 해요. 됐어요? 보통 전치사라면 with, 뭐 by, for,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것처럼 about, on, in, at, 그리고 뭐 또 많죠? Around, 그리고 음, 뭐 있을까요? Over, under. 자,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다 전치사라고 불러요. 이 뒤에는 그와 해당하는 단어들이 나와줘야 되고요. 됐나요? 빠밤. 자, 이렇게 해서 전치사까지 여러분들한테 뭐냐, 뭐냐, 어, 그게 뭐냐, 팔품사가 뭐냐, 음, 주어는 뭐였냐, 목적어는 뭐였어, 그 다음에 보어는 뭐야. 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설명해 주는 거였어요. 자, 전치사의 목적어와 함께 되게 어렵잖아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그 얘기예요. 이 전치사 뒤에 나오는 단어들, 그걸 우리는 전치사의 목적어라 얘기하거든요. 그때 이걸 우리는 한꺼번에, 자, 요런 걸 한꺼번에 전치사 구라고 불러요. 짧게 얘기해 볼까요? 단어는 여러분들이 뭔지 알 거예요. 그쵸? 단어 하나하나. 아까 절도 제가 알려드렸을 거예요. 주어와 동사가 있는 거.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구는 뭐냐? 우리는 이걸 구라 불러요. 주어와 동사가 없는데도 단어가 두 개가 묶여 있는 거. 그걸 우리는 구라고 불러요. 됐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빠져있는 게 하나 더 있네요. 뭐 감탄문 정도? 감탄사? 감탄사. 자, 그러면 감탄사까지는 제가 따로 표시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일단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전치사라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개념을 오늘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살짝 살짝 어, 이해를 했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한 번만 더 보세요. 그러면 더 잘 이해가 될 거라 믿어요. 자, 오늘부터 천천히 천천히 제이쌤과 짱쌤 영어 제이쌤과 Grasp English 한번 해볼게요. 자, 영어를 잘하는 방법, 반복이죠? 반복입니다. 그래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됐죠? 그리고 오늘 이거 배웠으니까 난 영어를 진짜 잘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게 모이고 모이고 또 그리고 또 모이고 모이고 모였을 때 그때 영어 실력은 폭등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시청 후에는 공감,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그게 큰 힘을 줘요.